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이북굿의 정수. 지금 곧 공개됩니다.
이혜진 씨 모시겠습니다.
내가 직업이 뭐 이렇게 딱 써놓고 다닐 필요 없듯이 이게 천직이 돼야 되고 신에 미쳐야 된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그 진짜 내가 오랫동안 준비를 했던 어, 역사의 날입니다. 이제 신당이 드디어 이제 부산으로 지금 옮겨왔고요. 어, 여기 이제 조도당산에서 이제 할머니하고 인연법이 돼서 들어오라고 이제 하문이 내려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고심고심 끝에 어, 삼 일 전에 여기 이제 전환을 다 이제 이사를 해서 어, 인천에 있던 신령님들이 다 이제 오늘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점안식을 하는 날이에요. 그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점안식이다 그러면 제자들은 이사를 하면 신령님들 자정을 시키는 의식이고, 어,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집들이 하죠. 그거하고 똑같이 신령님의 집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부산은 당산 할머니가 으뜸이거든. 많은 신령님들도 계시지만 뭐 산신님도 계시고 용신님도 계시고 용왕님도 계시고 신령님들의 각자의 그 역할이 있지만 이 부산은 딱 와보니까 도당 할머니가 일단은 우선이야. 그래서 들어올 때 무조건 도당문을 열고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왜 집을 보면은 문을 열어야 사람이 들어갈 수가 있잖아. 그런 거하고 똑같이 당산에서 할머니가 여기를 들어오너라 하고서 문을 열어줘야 우리가 이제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하여튼 도당에서 선왕 할머니들이 잘 받고 제자가 잘 들어설 수 있도록 이렇게 합의를 받아서 좋은 거로 마지막에 빨간 깃발 딱 뽑았잖아. 그게 가보예요. 제일 좋은 깃발이야. 오늘 하여튼 시작이 굉장히 음, 저도 좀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저희 이제 부모님이 경상도 쪽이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이남굿으로 시작을 했거든. 근데 이남굿을 십 년을 하다 이북굿을 이십 년을 했단 말이에요. 처음에 내가 내림을 받았을 때는 이남 할머니들이 움직였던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그 할머니들이 다시 경상도로 나를 끌어당기는 거야. 그래서 이북굿도 이십 년을 하기는 했지만 이제는 이제 이남 성수 할머니들이 움직일 때가 됐으니 네 본고장 찾아서 가라. 경상도가 어떻게 보면 이제 본향이니까. 그래서 이제 걱정을 많이 했죠. 왜냐면 그래도 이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을 인천에서 터를 닦았던 제자가 아무도 없는 상황에서 이 진짜 생판 모르는 터전에 와서 내가 다시 자리를 잡는다는 거는 그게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거든 사실.
그래서 너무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오 년 전부터 준비는 했어요. 이게 하루아침에 뭐 준비해서 내가 그냥 뭐 어설프게 들어온 것도 아니고, 그동안에 이제 할머니들하고 자꾸 눈도장도 찍고 부산에 와서 이제 도당에 이제 가서 인사를 하면서 올해 이제 내가 이동수가 보이는데 이 남쪽으로 가야지 되는 그 이동수가 보이더라고. 그래서 한 일 년 동안을 진짜 이틀에 한 번꼴로 부산을 왔다 갔다 했어. 그러면서 이제 다섯 군데에서 도당문을 열어라. 네가 다섯 군데에서 문을 열어야지만 부산에 입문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이제 공수가 내려오더라고. 그래갖고 참 굉장히 까다로운 거야. 여기 할머니들이, 도당 할머니들이 아무나 이게 타지에 있는 사람을 받아들이지를 않더라고요. 그러면 나도 그만큼의 노력을 하고 할머니들한테 성의를 보여야지 할머니들도 품 안에다가 안는 거지. 진짜 겁먹 들어갖고서는 타지에서 와서 그냥 내가 마음대로 들어오고 싶으면 내가 들어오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부산이라는 이 관할에 주인들이 있는 거잖아. 뿌리를 내리고 있는 주인들이 있는데 객지 사람이 와가지고 툭 들어오면은 그거 누가 좋다 그러겠어요. 그러면 시기 질투도 있는 거고, 저거 뭐지? 인천 바닥에서나 잘하고 앉아있지 여기 부산까지 와서 왜 저러지? 그럴 수도 있는 건데, 나름 굉장히 내가 이 고민도 많이 하면서 준비를 많이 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할머니가 이제 나에 대한 그 정성을 읽었는지 이제는 그래 내 품에 안겨라 하면서 이제 해운대에서 청사포에서 딱 이렇게 손을 벌리면서 품에다 싹 안아주는데 정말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고맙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할머니. 이제는 내가 결정지고 부산에 가서 정말로 옳은 제자로, 정말 신명나는 제자로 잘 하겠습니다. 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그러고서는 이제 왔는데 꿈에서 이제 영도에 이제 여기 조도당산이 비치더라고요. 여기에 원래 이제 도당 할머니가 살아생전에 이북굿을 하셨던 분인 거야. 그러니까 나하고 그게 또 이제 코드가 맞고 연대가 돼서 조도당으로 들어와라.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전수관 겸 제자들도 배고픈 제자들이 많잖아. 굿을 하고 싶은데 그런 판이 벌어지질 않아서 꼭 선생님의 끄나풀이를 잡아야 되고 누구한테 가리굿을 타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일 때 자기네가 금전이 없고 그러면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제자들한테 내가 조금 많은 기회를 좀 줘야 되겠다. 이제는 왜? 나도 이제는 세월이 삼십 년을 왔듯이 삼십 년을 더 해먹을 수는 없어. 그러면 얼마 안 남았단 말이에요. 내 머리면 진짜로 뭐 칠십, 팔십을 바라봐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면 그 안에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모든 거를 재능과 그런 끼와 능력을 저 제자들한테 하나라도 좀 남겨주고, 그리고서 진짜 박수 칠 때 떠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이제는 내려놓는 시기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잖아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하나 한 계단 내려서자. 그래야 마지막 정점을 찍을 때 내가 홀가분하게 털고서 갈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진짜 혼자서 아 눈물 날라. 정말로 생각 많이 하고 들어선 자리고 열심히 해야죠. 그리고 너무 저한테 이제 기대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이제 실망 안 시키고 진짜 열심히, 아 그래도 대만신이 괜히 대만신이 아니구나. 어, 저분이 또 쌓아온 그 업적이 그냥 흘러간 세월은 아니구나. 그거를 이제 보여주고 이제 마지막 정점을 찍으려고. 저도 이제 여기서 이제 몇 년 동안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사람의 마음이라는 건 모르는 거잖아. 그리고 또 신의 인연법에서 여기까지가 인연법이다 그러면 저도 딱 접고서 가야 되는 상황도 벌어지는 거고 하니까 그때까지라도 열심히 진짜 잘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좋은 공감대도 주고 진짜 아픈 사람 살려주고 없는 사람 응? 도와주고 하라는 신명을 받고 왔기 때문에 이제는 다 해봤잖아. 나는 다 누려봤고 다 가져도 받고 다 해봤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하나하나 이제 주고 가리라 이제 그 생각하고 들어온 거야. <laughs> 진짜 갑자기 눈물이 쏟아지는데 이제 지나가는 그 세월이 필름처럼 싹 이렇게 지나가니까 저도 애동 때 어려웠던 시절도 있었고 그거를 다지고서는 지금까지 올 때는 강단도 필요했고 또 내 진짜로 깡다구 하나로 버틴 거거든요. 선생님이 옆에서 이렇게 받쳐주고 그랬던 분이 없어요. 예, 여태까지 그냥 혼자 외길로 왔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왔지만 진짜 내 제자들이나 신딸들은 바르게끔 해서 엄마의 그런 거를 그대로 계승을 시켜서 갈 수 있는 제자, 똑소리 나는 제자 하나만 나오면 저는 그래도 성공하고 갔다고 생각하고 마무리를 질라 그럽니다. 밥은 여기 세 개, 여기 이쪽에 하나. 나물 아까 어디다 놨지?
나물 여기 놨어요.
여기도 하나 올려야 되는데.
올렸어요.
저쪽에 다 하나도 안 했잖아, 옥수. 보여나?
네.
걸립에. 대갈통에 널쪄지면 큰일 나잖아. <laughs> 어, 사람 들어오는데 머리통에 떨어져 봐라.
부산 자주 내려와야겠다.
어려운 걸음으로 다 왔다 가는 거다. 천당걸 만당걸도 하나같이 다 가지는 다 수건 여러 가지 정성을 다 다 존경받고 만인간에게 칭찬받게끔 도와달라는 정성을 다 받으시고 다 오냐다 꽃 드시고 해주시고 이뻐 주시고 새신령님들 들어선 자리 옳습니다.
대구 안 오.
다 전안에 합의 받아서 도와주고 생겨를 달라는 정성이고 오냐 오다 내 신액이다 박씨 제자다 옳습니다. 그저 옳습니다. 태상같이나 받드시고 다 만만히도 받들어서 다 한맞고 다 뒷막는 수준 없이만 바람결같이 도와주고 다 구름결같이만 도와달라 정성 옳습니다. 오늘 다 이 정성에다 사거리면 사거리고 오거리에다 수비들 천수비 만수비 도수비 떼수비들 다 거리 노중에서 다 못 먹었다 하지 말고 안 맞고 뒷막는 일 없이 도와주고 다 상문에다 진상문에 난상문 부정다 인간이 몰라서 그랬습니다. 하이합심 받으시고 태상같이만 받들어서 이거 저기 뭐야 어, 개인적인 거에서 저기를 해. 왜 애를 저기 오, 저기 점안식 날을 앉혀놓고 무릎 꿇혀놓고 혼을 내? 실험하다 가만히 있는데? 전환에 이제 부정맞이 이제 끝났으니까 첫 깃발이 홍깃발이라고 재수 깃발이니까 이걸 또 잘 뽑아야 무당이라며. 어, 씨, 이거 또 뭐 잘못 뽑으면 안 된다며. 자, 박수! 누, 누군지 봤지? <laughs> 이거다. 어, 누가 쳤는데 이거다. 그, 이거지. 그럼. 자, 아니, 이거는 이제 뽑, 뽑아서 빨간 거 뽑으면 주는 거야.
아, 그래요?
첫 깃발이니까. 못 뽑으면은 안 되는 거 알지?
뭐 어떻게?
마음을 비우고 뽑아, 아무거나. 그거를 뭘 뽑겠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놔. <laughs> 내놔. 이렇게 뽑는 거야. 이거 선왕에서 영업문 열어주고 길산 열어준다 그러는 거고, 오늘 점안식에 첫 깃발에 홍깃발 뽑았으면 이거는 더 이상 말할 게 없는 거야. 어? 최고야, 가보야. 그러니까는 어 그럼 점안식에서 첫 깃발인데 세상에 홍깃발 뽑고 선왕에 문 열어주면 장사하는 사람이 그게 최고지 뭐 딴 거 있어?
신앙상소의 부동한자 그 흥강제 용생군왕 활동명산에 모자라서 인간 세상 가셨나요? 역발상가 조폐양이 기운 없어 가셨나요? 짐잘로 들면 자기 백을 못 박으셨나요? 약 잘 쓰는 약 다 선생 약이 없어 가셨 물살을 못하시고 황청계에 되었으며 두 번 다시 도명산산신전 부산시 영덕 동산.
참나 뭐. 뒤로 가셔. 응. 배신칼로 해야 되는 거야. 잘했시다.
쌤, 이렇게 이제 점안식이 성공적으로 끝이 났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 뭐 소감은 그냥 시원섭섭? 그냥 후련하다. 어떻게 보면 대공사지. 저기 인천에서 부산까지 와서 전환을 마련을 해서 여기에 조도 당산에 들어올 때까지가 너무나도 힘든 경로가 많았는데, 그래도 이제 오늘 흔쾌하게 선왕에서 문을 열어주시고 전환에서도 잘 받으시니까, 또 그리고 이제 많은 지인분들이 오셔가지고 나한테 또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그래서 그냥 만감이 좀 교차를 한다 그럴까요? 그러니까 뭐 시원섭섭하면서도 만감도 교차가 되고, 또 내가 큰 일을 하나 또 해낸 만큼 거기에 대한 또 중책이나 책임감이 또 있구나. 많은 사람들이 또 나한테 기대를 한 만큼에 대해서 그 기대를 저버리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오늘 이제 선왕 할머니한테 이제 많이 빌고 풀어냈는데, 무사무탈하게끔 시끄러운 소리 없이 잘 끝나서 그게 제일 감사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선왕에 제 것만 빈 게 아니라 이제 오신 손님들, 또 제갓집 지인분들 다 잘 되기를 바라고, 또 이제 우리나라 이제 국민들이 또 다 편안하기를 바라고, 그런 마음으로 이제 책임감을 지고서는 지금 한 일이라 굉장히 시원하고 후련하고 감회가 새롭고, 여러분 이제 부산에서 제가 정말로 잘하고 열심히 하는 제자로 거듭나겠습니다.
오늘 점안식 진행 중에 이제 오방기를 뽑으실 때 유독 빨간색이 많이 나오던데 기운이 좋아서 그런 건가요?
네. 네. 그러니까요. 많이 나오더라고. 근데 그게 우리가 뭐 막 뽑겠다고 해가지고서는 그게 나오는 게 아니고, 안 좋을 때는 진짜 계속 안 좋은 깃발만 나오는데, 오늘은 뭐 이제 전환에서도 잘 받고 산천에서도 잘 받으시고 용신에서도 잘 받고 선왕에서도 잘 받으시고, 또 신령님들이 이제 움직여서 오니까 또 제자한테 또 용기를 내주느니라고 깃발도 좋은 거로 또 뽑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이제 뭐 각오나 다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항상 뭐 각오는 그렇지 뭐 처음과 같아라. 어, 초심 잃지 않고 항상 내가 신의 길에 들어왔을 때 그 느낌 그대로 그냥 그 마음 변치 않고서 가는 게 내 각오인데, 강산도 십 년 세월이 지나다 보면 변하듯이 인간의 마음도 어느 때는 변할 때가 많은데, 그래도 저는 꿋꿋하게 잘 지켜왔다는 그 내 마음 하나 자부심 갖고 그냥 나한테 오늘은 용기를 좀 주고 싶은 날이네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어, 앞으로 이제 좋은 영상으로 많이 이제 매개체에서 찾아뵐 거고요. 부산에서 저 이제 활동하는 거 계속 이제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보실 수 있을 거니까 조도당산에 많이 오셔서 촛불발언 하시면 그 기운이 여러분들한테 그대로 전파가 됩니다. 굿 안 나가는 날은 거진날 이제 조도당산을 좀 많이 지키고 있으니까 제 얼굴도 볼 겸 해서 많이들 놀러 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열흘 영 열흘 열흘 영 아홉 사나.